어, 어, 자, 여명에서는 우리가 아, 직장을 얘기할 때 이제 정관, 편관이 있어야 됩니다. 아, 근데 뭐 이 여덟 자에는 노출이 안 됐지만 지장간에 이제 뭐 조금 하나가 있네요. 편관이 하나 있고요. 본인이 어, 전체적으로는 어, 관복이 예, 여덟 자에는 없지만 전체를 조밀하게 정밀 감명을 해보니 본인이 총명하게 이, 이 공부가 있습니다. 아, 공부가 있으니까 아, 대공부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의식 자체는 아, 의식주는 타고났다. 그러니 뭐 여기서 어, 재물도 노출이 됐지만 재물 관리가 아, 조금 어, 불편하지 않겠나. 재물 관리가 각별하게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재물이 잘 안 쌓이고 주위 사람하고 어, 재물 거래, 투자, 동업을 한다면 여지없이 깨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도 글과 기술을 배워가지고 본인이 그 업을 운영할 수도 있고, 어, 아니면 본인이 어, 가르칠 수도 있습니다. 학원을 한다든지. 그리고 어, 호랑이 월에 그래도 어, 정화, 아, 인정화, 아, 이게 이제 여명에서는 굉장히 어, 관은 없지만 그래도 어, 이런 어, 밑에서 조금 그 주위 사람 이제 이 재물과 비경과 이게 불편하게 충돌이 있어요. 어, 어, 그런 부분이 있어도 본인이 어, 천덕기한, 그러고 병오시, 그러니까 이제 병정화가 본인에게는 천월덕 이득입니다. 특히 좋은 것은 본인이 일지에 배우자궁이 귀인인데 충을 맛보니까 조금 불편해도 일귀라 하는 게 기합니다. 그 여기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지는 거요. 여기서 이제 공부도 하고, 어, 본인이 직장을 해도 높은 자리에 갈 수 있고 다 여기서 해당이 됩니다. 공부도 하고 의식도 타고났으니까, 어, 일주에 배우자궁이 괜찮고, 내년 이월 달에는, 아, 이월 달에는